오늘은 콧볼 축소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콧볼 축소의 반대말이 뭔지 아시나요?
뭐예요? 콧볼 확대는 아니겠죠?
<laughs> 아닙니다. 코 스트라이크 축소. 멋있지 않습니까?
와, 재밌다. 오늘은 콧볼 축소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절개 콧볼 축소를 해서 콧볼이 너무 좁아졌어요. 다시 복구될까요?
안 됩니다. 절개 콧볼 축소에서 콧구멍을 너무 줄여 넣는 경우가 있잖아요. 보통 흉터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거의 절대로 다시 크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개 콧볼 축소는 정말 신중해야 됩니다.
복코인데 콧볼 축소만 해도 효과가 좋을까요?
환자분들이 복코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는 게 실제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정말 코끝, 제가 지금 까만색으로 그린 여기가 뚱뚱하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콧구멍 위에 있는 여기가 제가 파란색으로 그린 여기가 뚱뚱하다는 건지는 달라요. 하지만 이 위가 뚱뚱하면 콧볼 축소에 적응이 되지 않고요. 이 검은색이 뚱뚱하다고 하는 걸 원래 콧볼이 뚱뚱하다고 하는 건데, 이 위는 영어로 얘기하면 볼 팁이라고 해요. 코끝이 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줄일 수는 있는데 그건 이 옆을 줄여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코끝을 주로 올리는 걸로 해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콧구멍이 짝짝이인데 콧볼 축소로 교정할 수 있나요?
시도하는 것 자체는 괜찮아요. 만약 콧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짝짝이다. 그래서 뭐 한쪽을 줄인다든지 뭐 양쪽을 줄인다든지 이러는 거를 시도할 수는 있는데 가장 큰 명제가 뭐냐면 다시 절대로 크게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신중해야 합니다.
코끝은 높은데 콧볼이 커요. 콧볼 축소를 하면 콧구멍이 11자로 될까요?
안 되는 것 같아요. 코끝을 높이지 않고 콧볼 축소만으로 11자처럼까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되었다는 사람을 못 봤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